안녕하세요, 제주몽입니다. 저번에 이어서 오늘도 제주도에서 사진 찍기 좋은 곳, 장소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주도의 혼인 신화가 전해져 내려오는 혼인지고요. 두 번째는 드르쿰다라는 스튜디오 형식의 관광지입니다. 먼저 사진 찍기 좋은 장소 소개 일 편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우측 상단에 일 편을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제주도라면 어딜 가든 나무와 풀들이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혼인지라는 관광지에 오셔도 푸른 배경으로 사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웨딩 촬영을 하실 분들은 미리 한복을 챙겨 오셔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여기 분위기 자체가 약간 옛 모습을 간직한 곳이다 보니까 한복을 입고 셀프 웨딩 촬영을 하면 더욱 멋져 보일 것 같았습니다. 여기 혼인지에 오실 때에는 유월 중순쯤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수국이 사방에 피어 있기 때문에 수국이 만발했을 때 그때 오시면 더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거든요. 이날은 칠월 초였기 때문에 수국이 거의 질 무렵이었어요. 어, 유월 중순 혹은 말에 오시면 깨끗하고 어, 만발한 수국과 함께 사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큰 공터도 있어서 사진 촬영하기가 참 좋았는데요. 이날 분수까지 나왔다면 더 멋있었을 텐데 아쉽게도 그건 화면에 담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저기 꽃들이 많아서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비자림같이 넓은 숲 같은 느낌의 공간도 있어서 참 좋았고요. 뜬금없이 길을 가다 큰 동굴도 봤습니다. 안에 뭐가 있나 싶어서 얼굴을 집어넣고 봤는데 딱히 뭔가는 보이지 않네요. 뱀이나 이상한 벌레 같은 게 나올까봐 사실 무서워서 자세히 보진 않았습니다. 굳이 볼 필요, 잠깐 혼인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혼인지라는 곳은 제주도 기념물로 지정된 곳입니다. 제주도에는 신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중 삼성신화에 등장하는 세 쌍의 혼인을 한 전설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곳곳에 푸른 나무들이 있고 촬영을 할 만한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기 혼인지는 나무와 꽃뿐만 아니라 어, 자연적으로 생겨난 약 오백 평 정도 되는 연못도 있는데요. 여기 다리 위를 거닐면서 괜찮은 위치에서 사진을 남기시면 또 좋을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위 혼인지에서 약 십 분만 가면 도착하는 드르쿰다라는 곳입니다. 입구에서 스튜디오라는 문구가 보이네요. 현재 유월, 칠월 두 달간은 어, 코로나 때문인지 입장료를 받지 않는다고 해요. 어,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현재는 입장료 대신 커피 한 잔만 사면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 입장하자마자 만날 수 있는 공간은 A부터 D 구역까지 스튜디오 형식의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가장 먼저 A 구역으로 들어가 봅니다. A 구역은 꽃들이 있는 예식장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어, 꽃을 들고 아이들은 신나서 포즈를 잡는데 어, 역시 조명이 조금 부족한 탓에 영상보다는 사진 촬영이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B구역은 카페처럼 생긴 곳이었는데요. 들어가 보면 여름이라는 주제의 공간이었습니다. 테이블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고 어, 바로 옆에 외부로 나가서 사진 촬영을 해주면 아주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았습니다. 곧바로 C구역으로 넘어가 봤습니다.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연등들이 쭉 늘어져 있는데 약간 이자카야 같은 느낌. 여긴 어떻게 연출을 하냐에 따라서 다양한 느낌의 사진을 남길 수 있어 보였습니다. 다음 D구역은 숲이라는 주제의 공간입니다. 나무와 풀이 있는 정글 같은 느낌이 드는 곳이었는데요. 여기도 여러 장면으로 연출된 사진을 남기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영상으로 남겼지만 사진 촬영으로 남겨야만 조금 더 이쁘게 나올 것 같았습니다. 디에스엘알 사고 싶. 또 바로 옆에는 자작나무들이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위에 보시면 전구들이 보이실 텐데요. 드르쿰다는 어, 저녁에 오셔도 아주 멋진 곳입니다. 어, 화려하게 조명들이 있어가지고 낮과는 조금 더 다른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여기 드르쿰다는 카라반 펜션도 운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숙소를 잡고 지내는 분들이 있어서 아무 곳이나 문을 열면 안 돼요. 어, 안내되어 있듯이 이 번, 칠 번 카라반만 구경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내부에는 당연히 이렇게 사진 촬영하기 좋게 세트장처럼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번, 칠 번 카라반 각각 다른 느낌이고요. 칠 번은 영상처럼 옛 느낌을 살린 공간이었습니다. 드르쿰다의 하이라이트인 해변 가는 길입니다. 어, 여기서 사진 촬영을 해야만, 어, 드르쿰다에 와서 제대로 사진을 남겼다 생각이 드는 곳인데요. 바로 성산 일출봉과, 어, 그리고 드넓은 해안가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날 아이들 때문에 들어가지를 못, 아이들 놔두고 다음날 다시 왔습니다. 와이프와 단둘이 드르쿰다 영상을 완성하기 위해서 재방문을 했는데요.
마침 이날 날씨가 좋아진 터라 더 좋은 영상을 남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 사실 아이들이 없어서 더 좋았습니다. 바닷가 쪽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이렇게 넓은 초원과 해변길이 보입니다. 저기 앞에 말들이 한가로이 풀도 뜯어먹고 있고 또 주변엔 아무도 없고 들리는 건 파도 소리만 들렸는데 그 순간 뭔가 오묘하고 벅찬 느낌이 들었습니다. 푸른 바다와 저 멀리 웅장한 성산 일출봉을 바라보는데 자연의 멋진 모습에 경건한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해안길을 쭉 한번 걸어가 봤습니다. 잠깐 촬영하는 찰나 와이프는 저를 버리고 혼자서 먼저 가버리네요. 다른 각도에서 일출봉을 보니 괜히 더 멋있고 조금 더 웅장해 보였습니다. 이런 멋진 곳에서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한가로운 산책을 하면서 걷는데 모든 잡생각이 다 사라지고 어떻게 하면 유튜브 조회수 어, 한가롭게 산책을 즐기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지만 사실 영상 뒤에서는 저희도 꽤나 많은 사진을 찍으면서 놀았습니다. 둘 다 인물이 부족해서 보고 지우고 보고 지우다가 결국 이렇게 얼굴 가린 영상만 남았네요. 다시 돌아와서 사실 어, 사진 찍기 좋도록 스튜디오처럼 모든 곳이 세트로 마련되어진 곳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이들이 와도 좋아할 법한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은 성이 있는데요. 여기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시면 어, 여기서 또 한번 최고의 사진 한 장을 남길 수 있는 곳이 나타납니다. 바로 이 세트입니다. 여기서 하늘 배경으로 사진을 남기시면 어, 마치 천국의 계단에서 찍은 그런 느낌이 드는 사진이 나오는데요. 저는 영상이라서 그런 느낌이 조금 부족하네요. 디에스엘알 사고 싶. 바로 옆에는 어, 나무 위의 집과 그리고 그네도 있습니다. 느낌이 뭐랄까 어, 어떻게든 어떤 사진을 찍어도 다 잘 나올 법하게 만든 세트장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어, 실제로 사진을 찍어보면 거의 대부분 다 만족스러운 사진이 나왔었습니다. 세트장 같은 느낌의 장소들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몽골의 게르 같은 휴식 공간도 있고 어, 저렇게 각각의 다른 느낌의 쉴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입구에서 파는 피자와 스낵들을 사서 어, 저기서 먹을 수 있는데요. 저도 아이들에게 피자와 감자튀김을 사주고 저도 몇 입 얻어먹었습니다. 더워서 맥주도 한 잔 마셨습니다. 다시 힘을 내서 저는 이렇게 또 바로 옆에는 메이크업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드레스룸도 있고 한켠에는 화장품과 사진 촬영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멋들어진 휴식 공간도 있고요. 바로 옆방으로 넘어가 보시면 여기도 컨셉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 나오는데요. 어, 디제이 연출도 할 수 있고 기타, 피아노도 있는데 약간 음악적으로 컨셉 사진이 가능합니다.
한때 피아노 좀 치던 와이프가 건반을 때려치는, 갑자기 놀이동산처럼 웬 회전목마냐 하겠지만 사실은 이것도 사진 촬영을 하기 위함의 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연예인들이 남기기에 아주 좋은 세트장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 부부는 그런 사진 한 장 못 남기고 아이들만 신나게 놀게 해줬습니다. 오늘은 혼인지 그리고 드르쿰다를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어, 사진 촬영하기 좋아 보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평일 오전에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저는 다시 또 더 좋은 촬영지를 찾기 위해서 또 열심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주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